너무 말랐다고 초등학교 시절 왕따를 당했던 학생이 이를 극복하기 위해 파쿠르를 해왔습니다 자신도 할수 있다는 용기를 얻고자 100만 달러 상금이 걸린 문자워리어에 도전하는데요 민첩한 몸으로 자신감 있게 1단계를 통과합니다 2단계는 날다람쥐처럼 빠르게 날아다니는데요 이제 16살인 그에게는 친구들이 있습니다. 응원을 받으며 3단계에 도전하는데요. 1구간을 yeah. 아슬하게 통과한 후, 얇은 팔로 힘있게 올라갑니다. 드디어 마지막 건물인 벽을 올라갈 수 있을지 과연,